내 이름은 히로시. 요즘 골칫거리가 있다. 너 이 새끼 이렇게 나올 거야, 칸타로? <laughs> 승부에 더럽고 자시고가 어딨어? 야마우바파도 그딴 더러운 짓을 하는 조직이 다 됐구만. 한물 갔어 아주. 이렇게 된 이상 받아라! 너 이 새끼 치사하게 아이템을 쓰다니. 너그 조직은 의리도 없냐? <laughs> 딱히 룰 위반은 아니잖아. 뭐? 사이다파 대가리라는 놈이 그렇게 비겁해도 되는 거냐? 저기... 뭐야 임마? 슬슬 돌아가 주시면 안 될까요? 뭐? 아직 밤은 길잖아. 그래, 게임이라는 건 밤새도록 하는 거라고. 아니, 그... 뭐? 간식 달라고? 뭐라도 주리? 밤새우려면 간식은 있어야지. 난 가루로 만드는 걸 가져왔다고. 가루요? 설마? <laughs> 누가 그걸 밤중에 먹냐? 나는 샤브로 준비했다고. 그거야말로 누가 밤중에 먹냐? 샤브라니, 설마? 봐, 내가 가져온 타코야키는 아주 만능이라고. 뭐라고? 나는 샤브샤브 해먹으려고 엄청 비싼 고기 사왔다고.
뭐야, 깜짝이야.
임마 히로시, 뭐가 더 맛있어 보이냐? 그래, 네가 딱 정해.
저까지 끌어들이지 마세요.
채, 이렇게 된 이상 전쟁이다. 바라던 바다. 마, 히로시, 너도 들어와.
저는 이제 질렸어요.
투덜대지 말고.
어... 아, 골칫거리란 이 두 사람을 말한다. 자칭 야쿠자 두목 아저씨들이 매일같이 우리 집에 마리오 카트를 하러 온다. 야쿠자 만화나 영화를 많이 봐서 이렇게 되었지 싶다. 이 둘을 알게 된 계기는, 오, 마리오 카트다. 오랜만에 사서 해볼까? 딱 한 개 남았었네.
야, 칸타로, 나한테 마리오 카트를 도전하려고 하다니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나는 매일같이 조직원들과 마리오 카트를 하고 있다고. <laughs> 나대지 마라, 애송이. 나는 딸이 마리오 카트를 시작해서 매일 딸이랑 같이 해왔다고. 내 운전 실력을 뭘로 보고? 어? 야, 야! 왜 그래, 마사무네? 에? 마리오 카트 어디 갔어? 어떡하냐? 에? 어이, 거기 형씨. 오,
네? 저요?
여기 너 말고 또 누가 있어? 그거 살 거냐?
아니요. 양보해드릴까요?
그럴 수는 없지. 그건 그쪽이 먼저 집어든 거니까. 그럼 맞는 말이지. 그쪽한테 부탁이 있는데 말이야.
무슨 부탁이요?
우리가 그 카세트를 사주지. 그니까 형씨가 우리 마리오 카트 좀 시켜줘.
네?
Thank you. 역시 그렇게 말해줄 줄 알았어. 잘 됐네. 어디서 할지 고민하고 있었거든. 사실 우리는 서로 대립하는 조직 소속이거든. 그래서 조직원들한테 안 보이는 곳에서 대결하고 싶었어.
아니, 내라는 게 그 내가 아니고요.
좋아, 바로 가자고. Let's go!
아니, 잠깐만요. 정말 어이없게도 이렇게 된 것이다. 뭐, 이 두 아저씨와 함께 마리오 카트를 하면 생각보다 재밌으니 그건 좋지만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마사무네 씨, 칸타로 씨, 좀 살살 두드리세요. 마리오 카트 하러 오셨죠? 준비돼 있어요. 에?
에? 마사무네랑 칸타로가 누구냐?
에? 형, 여기 왜 왔어?
왜? 형제끼리 꼭 용건이 있어서 와야 하는 거냐?
아니.
사실은 말이지, 나 이제 취직될 것 같거든.
오, 진짜로? 축하해.
고맙다. 드디어 나한테 맞는 회사를 찾았거든.
어느 회사에 가게 됐는데?
그 우구모리 그룹 회사?
헐, 진짜? 우구모리 그룹이라면 그 일본 top class 기업 아니야?
뭐, 나 정도 되면 그 정도는 들어가 줘야지. 뽑는 쪽에서도 나를 제대로 활용해야 할 거 아니야.
뭐, 어쨌든 정말 잘 됐다.
그래서 할 얘기가 있는데.
할 얘기? 무슨?
히로시, 나 50만 엔만 빌려줘.
어? 50만 엔? 어디에 쓰게?
어디에 쓰냐고? 지금 우구모리 그룹 회사에 이력서를 내려둔 참이거든?
에?
뭐, 안 봐도 서류 심사는 붙을 거 아니야. 그니까 면접용 정장 좀 사려고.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걸로. 그니까 돈 좀 빌려줘. 뭐 취업 기념 선물로 줘도 괜찮고.
형, 붙을 것 같다면서 아직 이력서조차 안 낸 거야?
에? 그게 왜? 뭐 문제 있어? 이 내가 도전한다잖아. 무조건 합격하고도 남지. 자, 빨리 돈 내놔. 네 친구한테 다 들었어. 새 차 산다며. 돈 많나 봐. 당장 50만 엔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못 줘. 돌아가. 형한테 기대한 내가 바보였지.
어? 야, 이거 안 열어?
아, 그럼 그렇지. 형이 우구모리 그룹 회사에 붙을 리가 없잖아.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 형은 현재 백수다. T대를 지망하고 있었지만 대학 수험에 실패하고 나서 일도 안 하고 집에 틀어박혀 살고 있다. 당시에는 근거도 없는 자신감으로 T대에 도전했지만 수능 점수가 터무니없이 낮아 당연히 떨어졌다. 정말 성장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던 어느 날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저기 히로시 씨. 무슨 일이세요? 어떤 분이 히로시 씨 형이라고 하면서 로비에 와 계시는데요. 네? 정말요? 지금 가겠습니다.
말도 안 돼. 아무리 형이라 해도 회사까지 찾아오지는 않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나 이번에 우구모리 그룹 회사에 붙을 예정이거든.
아, 네.
대단하지? 완전 쩔지 그냥.
네, 대단하시네요.
있잖아. 일 끝나고 커피 한 잔 안 할래?
아, 그건 좀. 아니, 형, 뭐 하는 건데?
어, 히로시 잠깐 있어봐. 지금 이 여자한테 용건이 좀.
아이, 따라와봐.
아, 뭔데? 조금만 더 있으면 저 안내 데스크 여자애 꼬시는 거였는데 왜 방해하고 그러냐고.
그것보다 형, 왜 여기까지 왔는데?
어? 왜냐니? 돈 빌리러 왔지. 50만 엔이라고 얼마 전에도 말했잖아.
안 줄 거라니까. 돌아가. 빨리 돌아가라고.
뭐? 너 진짜 장난하냐?
뭐?
너 때문에 내가 우구모리 그룹 회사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건데? 책임질 거야?
그건 내 알 바 아니지. 형 인생이잖아. 스스로 알아서 좀 하라고.
뭐? 만약 떨어지면 너 진짜 가만 안 둔다. 매일같이 회사 찾아와서 깽판 쳐준다.
뭐?
그게 싫으면 50만 내놓든가. 싫어? 그럼 평생 괴롭히지 뭐.
알겠어.
좋아.
대신 50만 엔 주고 연 끊는다.
뭐? 연을 끊겠다고?
두 번 다시 나 아는 척하지 마. 앞으로 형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을 테니까.
뭐, 그래라. 나중에 나 성공하고 나서 바지가랑이 붙잡아도 소용없다. 앞으로 내가 얼마나 크게 성공할지도 모르면서.
그래, 실컷 떠들어라.
<laughs> 나중에 울지나 마라.
그렇게 나는 형한테 50만 엔을 주고 끝냈다. 부모님께도 연락을 했지만 부모님도 정이 떨어져 형을 내쫓았다고 한다. 그래서 생활할 돈이 없어 급히 취업할 곳을 알아봤고 그러다 나를 찾아온 것이라고 한다. 정말 못돼 먹은 인간이다. 가자! 아싸, 1등이다! 한 판 더 갑시다!
10판 연속 1등이네. 어떻게 된 거냐, 히로시? 평소에 히로시가 아닌데? 무슨 일 있었어?
아무 일도 없어요. 됐고, 얼른 다음 판 갑시다. 오늘 좀 달리고 싶다고요. 가자!
아니, 이제 슬슬 가고 싶은데 요새 메이가 늦게 잔다고 뭐라고 하거든. 나도 아마네한테 맨날 혼난다고.
그런 핑계 다 필요 없어요. 저도 맨날 어울려 드리잖아요. 자, 빨리 다음 판 가요.
그래.
아싸!
그렇게 나는 밤새도록 마리오 카트를 했다. 아, 그래도 마리오 카트 덕분에 좀 개운해졌다. 형은 정말 사람도 아니다. 아, 뭐 이제 형도 뭣도 아니구나. 그 후 형이 전화를 한 통 걸었지만 그대로 무시하고 번호를 차단했다. 소문에 의하면 형은 예상대로 면접도 못 가고 떨어졌다고 한다. 뭐 당연한 결과지만. 며칠 후. 히로시 씨. 네? 무슨 일이시죠? 히로시 씨 아버님께서 전화하셨는데요. 네? 아버지요? 무슨 일일까? 지금까지 아버지가 회사에 전화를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설마 엄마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여보세요? 아버지? 왜 전화하셨어요?
야, 히로시.
에? 형?
그래, 나야. 네 형이라고 말해도 바로 끊어버리길래 아빠라고 했지 그냥.
용건이 뭔데? 연 끊었잖아 우리.
아, 사과하려고 전화했지.
사과하겠다고? 이제 와서? 늦었어.
그래? 그럼 사과 안 해도 되지?
뭐?
뭐 그래도 사과는 해둘게. 미안. 네 포르쉐 고장냈어.
에? 포르쉐가 고장났다니?
그래 임마. 그래서 하나 더 있던 거 그거 탔거든? 아, 그것도 사고 내버렸지 뭐냐. 전봇대에 박아서 말이야. 아, 왜 그런 곳에 전봇대가 있을까? 내가 앞으로 가겠다는데 방해를 하고 앉았어.
뭔 소리야?
아니, 뭐 요새 차를 하도 안 탔거든? 예전에 나였으면 피할 수 있었겠지만, 아이 면허도 갱신 안 했으니까 무면허구나. 아, 여튼 미안하다. 새 차 다 부숴먹어서.
새 차?
그래 임마, 너 새 차 샀잖아. 집 앞에 두 대 있더만.
뭔 소리야? 차 수령일은 한 달 뒤인데?
뭐?
새 차 수령일은 한 달 뒤라고. 그리고 난 포르쉐 산 적 없어. 일반 경차 샀지.
<laughs> 아니, 농담도 잘하네.
농담 아니야. 내가 포르쉐 살 돈이 어딨어.
뭐? 그럼 누구 차라는 거야?
마사무네 씨랑 칸타로 씨 같은데? 어제 우리 집에서 잤는데 아침에 내가 나갈 때도 그대로 자고 있었거든.
마사무네? 칸타로? 그게 누군데?
마리오 카트 같이 하는 사람들.
에? 뭐야 그게?
이제 어쩔 거야?
네가 어떻게 좀 해봐. 네 친구들이라며. 가서 사과해. 난 전화 끊는다. 어이, 안녕하쇼. 에, 누구시죠? 나는 사이다파 이노즈카다. 난 야마우바파 미츠루야. 사이다파, 야마우바파? 어? 야쿠자 분들이 저한테 무슨 용건이시죠? 우리 두목님들 차를 박살 내놓은 놈 혹시 모르냐?
뭐 근데 말 안 해도 여기 차가 있는 거 보면 너 말고는 없겠네.
넌 뒤졌다. 잠깐, 잠깐. 으아!
어? 끊어졌네? 전화가 끊어지기 전에 형의 비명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떡하지? 마사무네 씨랑 칸타로 씨한테 사과라도 해야겠다. 여보세요? 마사무네 씨!
그래. 차 때문에 전화했지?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잘못이 아니라는 건 나나 칸타로나 잘 알지. 근데 네 형 좀 잠깐 빌려도 되지?
네.
얼마 전에 네 기분이 그랬던 것도 네 형이 원인이었냐?
사실은...
그래, 잘 알았다. 네 형은 우리가 알아서 처리한다.
처리? 도대체 뭘 하려는 셈이지? 경찰서로 데려가겠다는 뜻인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전 정말 히로시 마리오카트 친구가 조직 두목님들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게다가 저는 저 포르쉐가 히로시 차인 줄 알고. 이 새끼가 마리오 카트 친구 같은 말 큰 소리로 할래? 담가주리?
다 들리잖아. 조직원들 몰래 하는 건데.
어? 아직도 우리가 모르시는 줄 아시나 보네.
그러게요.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이누즈카 임마, 뭐라고 속닥거리고 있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보다 두목, 이 새끼 어떻게 할까요?
도쿄만에 담글까요?
그것만큼은 제발. 그렇게 해봐야 돈도 안 되지. 아, 그래. 베링해에서 미니게임이나 시켜줘라. 마리오 카트만큼 재밌는 미니게임 말이야.
개를 아주 마음껏 잡을 수 있다고. 재밌겠어 아주.
어? 싫어, 싫다고.
닥쳐. 너한테 거부권은 없어 이 새끼야.
1,000만 엔도 넘는 포르쉐를 두 대나 해먹었잖아. 그럼 몸으로 때워야지. 1,000만 엔? 뭐 솔직히 차야 어떻게 되든 상관없긴 하지만 우리의 게임 친구를 괴롭힌 건 용서가 안 돼.
너 때문에 3일 동안 강제로 마리오 카트 한다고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이누즈카.
미츠루.
끌고 가.
끌고 가.
싫어. 싫다고.
그 후 형은 베링해로 끌려가 개를 잡는 신세가 되었다. 매일 죽을 듯이 힘들게 개를 잡고 있다고 한다. 뭐 일단 백수는 탈출했으니까 잘 됐지 뭐. 물론 급여는 전부 포르쉐 변상금과 나에 대한 위로금 등으로 사라지겠지만.
참고로 형은 돈이 궁해 내 집에 몰래 침입해 차키를 훔쳐 차를 팔려가려고 했다고 한다. 그 시각 마사무네 씨와 칸타로 씨는 점심을 먹으러 나와 있었다고 한다. 참 사이도 좋네. 그보다 그 사람들 진짜로 조직 두목이었어?
좋아, 오늘은 현실 마리오 카트다. 준비됐냐, 히로시?
현실 마리오 카트?
우리가 네 포르쉐도 한 대 뽑아줬다. 이거 타고 한 판 달리자고.
네? 포르쉐를요? 어? 내가 산 경차가 포르쉐로 바뀌었어?
시끄럽고 빨리 시작하자고.
현실 마리오 카트가 끝난 후.
이 야비한 새끼야, 너 41km 밟았지? 속도 제한 40km 적혀있는 거 못 봤어?
아니, 죄송합니다. 그렇다. 내가 1등하고 말았다. 왜냐면 그 둘은 정말로 40km를 정확히 지켜서 달렸으니까. 이 사람들 정말 야쿠자 맞아?
아, 맞아. 그것보다도 말이야.
네?
형이 그따구여도 막상 없으니까 또 외롭지?
아니요, 딱히 그렇진 않은데요.
아니, 분명 외롭겠지. 그럼 당연히 외롭지.
정말로 안 외롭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냈지. 네가 외롭지 않을 방법을 말이야.
뭔데요, 그게?
놀라지 마라, 히로시, 너를 우리 동생으로 받아주도록 하지.
아니, 여러모로 골치 아파져요.
사양할 필요 없어. 우리가 누구를 동생으로 받아주는 일 그리 많지 않다.
아, 사양이 아니라고요. 전 일반인으로 있고 싶어요.
자, 형이라고 불러봐라. 자자, 얼른.
싫어요. 저 갑니다.
어? 포르쉐 타고 도망을 가? 쫓아가자.
뭐야 이게. 조직 두목들이 형이 되는 것도 모자라 그 둘한테 쫓기기까지 하다니. 게다가 왜 이리 느려. 또 40km로 딱 지켜서 달리다 보네, 저 인간들. 아니, 뭐 법은 잘 지켜서 좋은데. 그래, 좋긴 한데. 뭐 저 두 사람 덕분에 매일 즐겁긴 한데 앞으로 맞이할 날들도 약간 기대되긴 하네.